이거 뭐야? 어피 치워 빨리.
아, 팀장님.
어디 회사에서 도박을 하고 있어? 도박을.
아, 진짜.
도진 씨가 이렇게 오고 나서 젊은 친구들이 코인에 빠졌어요. 삼성전자, 테슬라 이런 회사들은 반도체라든지 자동차 이런 걸 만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코인은 무슨 가치가 있죠? 이 가치 없이 가격만 오르락내리락 한다? 그게 도박이에요. 이 젊은 친구들이 잘못된 길로 가면 어른들이 이야기를 해줘야 되죠. 그죠? 우리가 젊었을 때 이 올바른 투자 철학을 갖고 있어야지 건강하게 투자할 수 있다고. 어? 지금 잠깐 투자하고 말 거 아니잖아. 장기적으로 봐야지. 그지? 아니 장투 뭐 그거 다 알겠는데 그 50대에서 돈 많으면 뭐합니까?
아, 씨부레 이걸 이제 봤네.
쟤 봐라 쟤. 어? 쟤가 왜 저렇게 되는 줄 아니? 딱 너희 나이 때 해외 선물을 한 거야. 어?
그게 뭔데요?
뭐 하여튼간 뭐 옛날에 코인 같은 게 있어. 거의 도박이라고 봐야지. 에이, 저거 너네 지금부터 이런 거 하면은 50대에서 완전히 마탱이 가는 거야. 어? 서준, 이리네 이거. 이리네.
아, 잠시만요.
가만 있어.
아, 주세요.
삼성전자를 전액 매수하셨습니다.
아, 뭐 하세요? 안 사요.
코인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아, 거기 인증서가 다 깔려있는데.
서준이도 이제 삼전 주주야. 어? 같이 투자를 해야지.
괜찮은 거예요?
도박과 코인은 죽어야 끝난다라는 말이 있어.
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좀만 참아 서준아.
아니요, 아니요.
힘 빼요. 안 나? 힘! 안 나?
놔줘, 나.
아, 죽어야 끝난다니까. 어?
아, 진짜.
삼성전자 왜 사는데?
팀장님이 도진 씨 오고 좀 예민해지신 것 같아요.
예? 제가 왜?
아니, 팀장님은 코인하는 거 싫어하세요.
아, 근데 저도 요즘 힘든데 뭐 왜 그러시지? 요즘 코인이고 뭐 그냥 다 때려 박으니까 뭐 아우 얼마나 날렸어요 지금? 아, 그 4천 정도밖에 못 벌었어요.
왜 벌어?
아, 이게 선물로 숏을 걸어놨는데 이게 잘 맞아가지고 또 예.
근데 선물은 진짜 위험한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렇긴 한데 예. 그 현물로는 사실 큰 돈 벌기 힘들어서.
아, 맞죠 진짜. 아, 제 말이 그 말.
아우, 나와봐 좀. 도진 씨, 저희도 투자하는 방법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래요. 저희도 좀 알려주세요.
아, 근데 이게 제가 벌 때도 있는데 잃을 때도 있거든요.
저를 원망하실까봐.
아,
아,
아, 원망 진짜 안
진짜, 아,
진짜 긴 말 안 할게요.
해요.
절대 원망 안 해요.
아,
아,
진짜로.
제발요.
진짜로요.
저를 좀 완전히 믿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여기다 하라고요? 믿겠습니다.
믿겠습니다.
아, 저도 그럼.
아, 손은 이미 두 분이 하셔서.
아, 그러면 제가. 네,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에이씨. 아유, 발등에 하세요, 발등에.
아, 죄송합니다.
아우, 아우, 보기 싫어.
병구 선배도 가르쳐 드릴까요?
아,
아니, 코인이요. 어쨌든 근데 팀장님 말대로 그 도박인 건 맞잖아요, 사실. 근데 제가 지금 주식으로 마이너스가 나가지고 도박할 돈도 없어요.
어제 언제?
하, 진짜 뭐 기다리다 보면은 무슨 일들이 있니?
많이 올랐어?
팀장님, 3조 올랐어.
와, 대박.
뭐? 그게 왜 올라?
에? 그 저번에 제가 받았던 거, 예, 그 예, 주시면 되고 지금, 예.
서준 씨, 저한테 주셔야죠, 그거.
아유, 서진이 축하해.
네.
어? 봐봐. 이렇게 내가 알려준 대로 투자를 하니까 좋잖아. 그지?
민서 씨, 지금 그 RSI 지표가 어떻게?
잠시만요.
예.
확인 좀 해볼게요.
예, 지금 또 칠게요. 예.
서준아, 이럴 때는 팀장님 감사합니다 하고 투자 자문요조로 2, 30만씩 찔러주는 거야.
예, 했어요. 예, 예.
<laughs> 참. 아유, 이런 얘기까지 내가, 아유.
도진 씨, 지금 팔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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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서준아, 2, 30까지는 아니더라도.
아이씨.
장중이 진짜 그거 30 드릴 테니까 말 좀 걸지 마시죠. 아, 바쁜데 지금 진짜. 씨. 아니, 밥값도 못하는 놈 돈 벌게 줬더니 이게 지금 무슨 싸가지야? 아니, 팀장님이 뭘 했는데요? 저희 지금 도진 씨 때문에 하루에 100만 원씩 벌어요. 100만? 야, 도박으로 버는 게 그게 돈이야?
아, 됐고요.
받으실 거예요, 말 거예요? 야, 너 팀장님한테 뭐 하냐? 말을, 그 10만만 더 얹어줘.
씨발.
말 안 걸 테니까 10만 더 얹어. 팀장님, 20 더 얹어 드릴 테니까 개처럼 짖으면서 가랑이 사이를 기어보시죠. 야, 이 새끼야! 30. 아, 이 새끼가 근데 진짜? <clears throat> 애들이 돈 좀 벌었나 보네. 그러게요. 병구는 같이 안 하니? 전 잘 모르겠는 게 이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돈 버는 거잖아요. 아우, 그래, 맞아. 그렇지. 근데 그 돈을 저렇게 쉽게 벌 수가 있나? 뭔가 함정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오.
아, 병구가 투자 마인드가 아주 건강하네. 아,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래, 재미없을 수 있지만 조금만 천천히 가자고. 어? 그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예. 그래.
아, 테슬라로 다 갈아탔더니 아니 삼성이 왜 갑자기 쳐오르고 지랄이야. 아유 씨. 아유 씨발. 아유.
팀장님 어깨가 원래 그러신 거예요?
아이고, 아유, 됐다 이거.
아, 이거 어떡해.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일도 못하고 이거 진짜.
아, 죄송해요. 아니, 그건 제가 어떻게든 보상해 드릴게요. 아.
그래? 그럼 오를 만한 코인 하나만 찍어줘봐.
아니, 팀장님 어깨.
아, 어깨는 신경 쓰지 말고. 아이, 좋은 놈으로 하나 찍어봐. <laughs>
아니, 팀장님 코인 안 하신다고, 가치 투자만 하신다고 저번에.
아이, 가치구 지랄이 구간에 하나만 찍어봐.
아, 그러면은 요즘에 그 파이코인이라고 있긴 한데.
뭐 파이? 뭐 그 먹는 빵 뭐 그거 말하는 거니?
아, 그게
이거 사면 오른다는 거지? 너 떨어지면 뒤진다.
에?
너 이거 네가 사라고 했어. 떨어지면 네가 책임져야 돼.
그럼 오르면
당연히 다 내 거지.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사는 거야?
그 거래소 지갑 있으세요 혹시?
지갑? 지금 잠깐만. 차에 두고 왔는데? 지갑은 왜?
아, 이게 근데 너무 모르시면 위험한데.
돈 되면 땡이지 모르는 게 뭔 상관이야. 어?
코인은 도박이라면서요.
아니 그게
모르는 거에 투자하지 말라더니.
저 새끼 술 나쁜 새끼예요. 온갖 전문가 해설은 다 하고 돈 되는 정보는 하나도 없어요. 팀장님한테 저 새끼가 뭐야 이 새끼야.
나와요 좀.
비키시죠. 저 여태 투자 관련해서는 팀장님 그 믿었던 거 아시죠? 병구야.
그건 맞잖아요. 그건 맞잖아요.
내가 진짜 잠깐 정신이 어떻게 된 것 같아. 윤희가 이번에 학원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laughs>
아, 그래요, 그래요. 근데 이거 지금 아이큐온 좀 오르다가 이거 박살나던데 괜찮아요, 팀장님 이거?
아니 무슨 일 있었어? 아유, 엄청 떨어졌네.
아니 무슨 남의 얘기하듯이. 그 팀장님 안 샀어요 이거?
아니 나는 안 샀는데?
아니 저번에 나한테 좋다고 무조건 오른다고 사라고.
병구야, 근데 그걸 지금 나한테 따질 건 아닌 것 같고.
아니 이거 제가 팀장님 믿고 산 거 아니에요. 저 이거 4,000 들어갔어요.
우리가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한테.
아 진짜 꺼져.
아, 병구야.
아이씨, 꺼져, 꺼져.
병구야!